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이어온 안동과학대학교의 위대한 간호 역사이다. 바른 인성과 간호 역량을 갖춘 스마트한 간호 인재를 양성하는 그곳, 바로 안동과학대학교 간호학과. 자, 여기가 어디죠?
안동하면 아는 거 있어요?
안동하면 찜닭? 찜닭 먹으러 갈까요?
저희 오늘은 오십칠 년 긴 역사가 있는 안동과학대학교로 학과 탐방을 하러 갈 거예요.
어떤 학과로 가나요?
간호학과로 갑니다.
간호학과로 가보실까요?
여기는 간호학과 이론 수업을 듣는 곳이에요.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?
저희 함께 안동과학대학교에서 꿈을 펼쳐보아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